안녕하세요, CityOutDoor입니다. 이번엔 등산화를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. 더 레드페이스의 콘트라 자칼입니다. 콘트라 자칼 등산화는 로우컷 등산화입니다. 일반적인 하이컷 등산화보다 훨씬 낮은데요. 그 운동화처럼 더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하지만 어, 발목을 지탱해주지 않기 때문에 장거리 그리고 좀 험악한 산에서는 좀 하이컷 슈즈를 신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소재는 콘트라 텍스 프로를 사용했습니다. 일반적인 고어텍스 제품이 아니고요. 하지만 방풍과 방수가 뛰어나기 때문에 고어텍스 못지않은 제품입니다. 아, toe box를 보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발가락을 보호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고요. 힐 컵을 보게 되면은 역시 뒤꿈치를 보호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소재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일반적인 등산화보다 가볍고요. 그리고 옆면을 보게 되면은 어, 발에 아치를 잡아줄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어, 가장 독특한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다이얼이 돌아가면서 신발끈을 조이는 방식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발끈을 풀고 신고 되는 게 편하고요. 콘트라 자칼은 이런 시스템 덕분에 굉장히 편리하게 신고 벗을 수 있습니다. 어, 또 하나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역시 outsole인데요. 등산화는 산 그리고 뭐 바위를 신고 다니는 신발이기 때문에 outsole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레드페이스의 콘트라 자칼은 어, 콘트라 릿지라는 outsole을 적용했기 때문에 어, 한국 지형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등산화입니다. 그리고 제가 산에도 올라가 보고 뭐 모래도 있는 지형도 가봤는데요. 그런 지형에서도 미끌림 없이 단단하게 잡아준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인솔을 보게 되면은 인솔은 오솔라이트 인솔을 사용했기 때문에 투습에 효과적이고요. 그리고 쿠션이 뛰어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등산화 인솔을 구입하지 않아도 사용이 가능하고요.
어, 등산화 같은 경우는 보통 본인의 신발 사이즈보다 오 밀리미터 크게 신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등산 양말 자체가 두껍게 나오기 때문에 본인의 사이즈보다 오 밀리미터 크게 신어야 좀 더 편하게 신을 수 있고, 그리고 오랜 산행을 하게 되면은 아, 발이 붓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신발은 약간 크게 신는 게 좋습니다. 어, 등산화를 처음 구입하신다면 혹시 아니면은 트레킹화, 가벼운 트레킹화를 찾는다면 레드페이스 콘트라 자칼도 괜찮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. 즐거운 아웃도어 생활 되세요. 감사합니다.